어디?
앞에 도로.
지나갔다고? 차 소리 뭐?
아니, 저기서 위에서 왔어. 일단 하나 더 간다.
야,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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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뒤차!
야, 야, 뒤에 차.
해우소.
어, 야, 멈췄는데?
해우소에 내렸어. 봤어, 우리 지금. 한 명 2층 올라갔고, 한 명은 1층이야.
따고?
어.
아, <clears throat> 저기네.
한 명은 2층, 한 명은 2층. 아, 해우소가 아니라 그 팔각정, 그래.
아, 목 아파. 그래, 파였죠.
팔각정 기절. 한 명 밑으로 돌았어. 수류탄.
아, 잡자. 내린 것 같은데.
밑에서 던진다, 수류탄. 앞에, 네 앞에. 잡았어.
어우씨, 나 안 맞았네. <laughs>
<coughs> 아우, <coughs> 아, 왜 이렇게 목이 계속 근지럽냐, 오늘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그렇네, 오늘.
어, 스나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에이. 아, 나 스나 소음기인데. 저 스나 소음기인데. 대용량 있네.
없어, 스나가. 뭐가 있다고?
어, 대용량.
어. 그거 타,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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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야, 차 또.
와, 까비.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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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봐.
아.
어, 보급이다.
또 목 아픈데요?
보급 가자. 이게 환절기라 그런가 봐, 환절기라. 오늘 목이 하루 종일 근질근질하네, 진짜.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것 같아.
아, 그냥 쟤네 버리고 보급 갑시다.
아, 근데 왕좌의 게임 너무 유치해졌어. 내용이 이제. 인과관계도 너무 어색하고 이상해. 야,
응? 왜?
<clears throat> 숨었다 가자.
뭘?
어?
아니, 보급!
보급이 문제냐 지금?
어.
죽게 생겼는데?
어? 안 죽어.
아우, 죽겠네.
어, 야, 옆에 차? 봤지? 내렸다, 쟤네. 잡았어.
어우, 렉 씨. 실화냐?
어, 난 렉 그렇게 없었는데, 방금?
어우, 난 방금 멈췄어. 이거 한번 싹 초기화를 해볼까?
언덕 위에서? 아니네.
어, 뭐야?
야, S 쪽에도 쏘는데? S 쪽에서?
망했다.
교수님도 있는데 일로 넘어와.
어.
애들 잘 못 쏘는 것 같아.
저기 집에 있거든?
아, 봤다.
저기요, 님 뚝배기요.
아씨. 아, 개차이 나네 진짜.
급스탑 한 대.
머리 어딨어? 찾았다.
한 명 기절.
아,
한 명 한 대 더. 급스탑 죽었고, 급스탑 한 명 남았고.
여기 보더님 어디 갔어?
아이, 더럽게 아프네.
총 좀 먹어야 돼. 오케이. 카구팔 장착.
야, 뒤에 차! 뒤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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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탔다, 쟤네.
아, 오네.
뭐야, 일로 오는 거야?
어.
쟤네를 누가 쏘는데?
<clears throat> 집 쪽에도 사람이 있네. 아우, 너 렉 존나 심해. 30 나와.
와, 나도 지금 렉 심하다.
실화냐? 그만 싸, 이 구스탑. 그만 싸.
한 대, 급스탑.
아,
됐어, 급스탑 빠졌고.
차 탔다. 완전 맞네? 완전 맞네? 왜 뭐 꿀 발라놨냐? 왜 이렇게 많아, 애들. 어?
잡았어.
뭐야, 차에 두 명이었어?
어.
<laughs> 대박. 한 명인 줄 알았어.
야, 기절했잖아!
아니, 혼자 타고 온 줄 알았어.
아니야.
저 오른쪽이 더 좋아. 오른쪽으로 갈래. 차 온다, 그리고. 어?
풀었어, 앞에.
내렸는데?
어, 렉! 아, 렉 미쳤다. SL 소음기, 100명, 헬멧.
먹고 이쪽 왼쪽으로 가자. W 쪽으로. 이거 별로다.
야, 너 그거 없냐? 7탄 좀.
여기 있어.
거기 시체 있어?
여기 있어.
프라이팬? 늦었어. 야, 삼뚜 너, 야, 뒤에, 아, 뒤씨 삼뚜 아, 너 있네? 삼뚜 또 어디서 났어?
아, 좀 더 가야 되는데, 앞으로? 여기가 아닌데? 저긴데? 더 가자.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까지만 먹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거 타고 와. 거기 있으면 더 좋아.
약은 많지? 안 줘도 되지?
어, 많아, 많아. 안 돼. 오, 아, 아, 아.
아! 저거 타, 저거 타.
됐어, 됐어, 됐어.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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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더 가자, 절로. 저기 있잖아.
찍어! 뒤에 쏘는데?
아, 보급의 사람?
아, 오케이.
아까 우리 있던 보급자리.
아, 여기, 여기?
어. <clears throat>
아, 근데 이번 판 렉 진짜 심하다.
하려면,
심하긴.
아, 살려줘.
뒤에 버기?
죽을 것 같아.
뒤에 버기 온다.
아, 못 맞추겠네, 씨.
오, 버기 옆으로 지나가, 무슨.
실화냐? 내가 이스트 보고 있을게. 왔던 방향. 안 되겠군. 오버클럭 해제했는데 다시 올려야겠어.
잡았고요. 야, 끌어치기가 돼.
아, 신짜님, 구만. 원조 보였습니까, 그냥?
끌어치기가 된다. 끌어치기 돼. 아, 나는 이거라도 지금 만족해. 끌어치기가 된다, 지금.
어? 온다, 이스트. 아직 멀어? 아직 엄청 멀어. 언덕 두 개 차이야. 아, 오케이. 야! 애니, 뛴다!
확인. 한 명 기절.
나 마무리할게.
잡았어. 그 친구 잡았어.
그래. 어. 야, 옆에서 차 온다.
야, 집차.
응, 확인. 한 명 기절. 잡았어.
와우.
둘 다 잡았어.
이스트.
아, 저 돌.
오케이. 여러 개.
아, 실수. 아, 자, 저 헤드인데.
아, 안되겠다. 나 그냥 8배 앞으로 해야겠다.
뒤에서 한 명 뛰어온다. 야, <laughs> 프라이팬으로 칠라 그러는데?
아, 저 기네?
아, 뭐야.
아, 맞다.
한 명 헤드. 어, 저, 씨, 삼두, 야, 삼두 헤드 한 방. 야, 뭐야, 여기 옆에 보급 떨어졌다. 걔 죽었어. 삼두 죽었고.
어디서 자꾸 쏘는데? 걔야?
어, 걔가 쏜 거야. 저 집 뭐냐.
어, 야, 보급에 사람! 잡았다.
아, 저게 안 죽네. 저 집에도 한 팀 있다. 옆에 그 W 방향.
집에 있다고라? 그러면 8배를 라플로. 어, 뛴다, 집에서. 둘 뛴다.
어디 쪽으로?
위로, 산으로. W. 누웠다.
어, 확인. 한 대. 저게 헤드가 안 맞아?
아우, 앞에 거, 앞에 거.
나이스.
앞에 거 한 대.
한 대 더.
어디 갔냐? 어디 갔어?
나무 뒤에 숨었어.
안 보여.
나무 뒤에 완전 잘 숨었네.
아우, 이걸 못 맞추는 거야? 아, 뛴다.
뛴다.
나머지 뛴다.
잡았어.
나이스.
뒤에 차 온다. 두 대. 멈춰서 바로 앞에. 한 명 기절.
어, 왼쪽으로.
야, 뒤에! 아, 앞에구나. 아씨, 개구나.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잠깐만. 피 왜 이래. 녹을 뻔했네.
걔 그로자냐?
뭐야, 나 5mm?
AK야. 라스트 한 팀.
5mm가 없네? 뭐야, 시체 어딨어? 여기 있다.
얘네는 아예 흔적을 못 봤거든? 내가 봤을 때 저 그냥 폐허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아, 가야 되네. 오. 없나?
야, 그냥 왼쪽으로 돌자.
왼쪽으로?
이쪽으로 언덕 여기 있거든? 앞에. 들어와. 여기까지.
어.
야, 수류탄이 세 발.
야, 원 이렇게 되면 쟤네 원 안은 아닐 것 같은데? 오른쪽에 돌에 있나? 안쪽에 있나?
야, 뭐야.
와, 진짜 안 보인다, 얘네. 내 생각에 해변 쪽 같은데, 느낌이.
몰라, 일단 이쪽으로 붙자. 돌면서. 앞에!
아, 맞아.
한 명 필! 이두 필! 죽겠다, 둘 다 그 수류탄에. 한 명 기절.
잡았어.